아, 이런 거 이용해서 원터치 텐트 같은 거 만들면 씨 대박이겠는데? 이제 주머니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는 텐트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는 거야. 사실 우리 모어사이언스 스토어에서도 이런 과학기술을 이용한 텐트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피터리 교수님께서 어, 사 단 우산, 그렇죠. 사 단 우산이 뭐야? 십 단 우산, 십 단 우산. 이거 주머니에서 집어넣었다가 딱 이제 꺼내갖고 삼십 단 우산 딱 펼쳐. 예, 삼십 단 우산 펼쳐가지고, 야, 그렇죠. 예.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안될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오늘 어떤 주제로 어, 얘기를 할 것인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김영만 선생님과 함께 함께 열심히 종이접기를 해왔잖아요. 오늘의 주제 보겠어요? 바로 종이접기를 과학자들이 진지하게 연구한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laughs> 궁금하시죠? 예, 오늘 진짜 난리 납니다. 난리 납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종이접기를 아, 영어로 뭐라고 하느냐? 오리가미라고 합니다. 오리가미. 왜 오리가미라고 하겠어요? 바로 이 영어의 근원이 바로 이제 일본에서 건너왔기 때문인데, 왜냐하면 이제 그 아무래도 일본에서 이런 종이접기에 대한 어떤 매뉴얼들이나 이런 것들을 정말 옛날부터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서양에서도 일본에서 이제 건너와서 이 종이접기에 대한 어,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일본어에서 근원이 된 오리가미라는 단어가 실제 영어로도 쓰이고 있고요. 그래서 연구진들도 실제로 논문을 쓸 때 오리가미 혹은 이제 종이 자르는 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키리가미 이렇게 해서 어, 외국에서도 영어로 같이 대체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역사를 보시면은 물론 이제 아주 오래전서부터 종이가 만들어졌을 때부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접어왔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종이접기의 역사가 언제부터 시작됐는가 요런 것들은 사실 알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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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오래돼 보이죠? 예, 이 오래돼 보이는 게 바로 일본에서 무려 천칠백구십칠 년에 발간된 지금 현재까지 알려진 가장 오래된 종이접기 기술서입니다. 이름은 이제 천마리학 종이접기의 비밀이라 그래서 예, 히덴 센바주르 오리가타라는 아 요런 제목의 종이접기 기술서인데, 무려 우리 종이학 접기가 <laughs> 이렇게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다. 그래서 사실 이 종이접기라는 건 기본적으로 하나의 종이를 가지고 뭔가 형상을 만드는 게 종이접기의 기본이란 말이에요. 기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지금 이 직사각형의 에이포 용지 같은 종이를 여기만 잘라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랑 작은 정사각형을 만들어서 두 개를 학을 접으면 이런 학종이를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이 당시 십팔 세기 후반에 나왔던 이 알려진 가장 오래된 기술서에서는 실질적인 매뉴얼이 없었어요. 근데 우리가 종이접기 책 사서 보시면은 사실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설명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요게 등장한 건 사실은 천구백오십 년대입니다. 요런 설명서를 만드는 방법을 고안해낸 사람이 이제 현대 종이접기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예, 아키라 요시자와 선생님에 의해서 어, 처음 제안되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 가지고 이제는 뭐 우리가 이제 학종이뿐만 아니라 와, 포켓몬을 접어. 와, 이거 나 이거 보고 감탄했잖아. 이것도 다 종이 한 장 가지고 접은 겁니다. 종이 한 장 가지고. 물론 이제 눈은 붙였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야, 이거는 예술이야. 이제는 이제 종이접기가 거의 예술의 영역에 가까워졌다. 아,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이 과거의 학종이접기를 뛰어넘어서 이렇게 정교한 종이접기가 지금부터 가능해졌는가? 어, 요거를 어, 가능케 했던 과학자분 중에 한 명을 아, 또 모셨습니다. 바로 누구죠? 바로 로버트 랭 박사입니다. 그렇죠. 로버트 제이 랭 박사. 이거 앞에 보이시죠? 이거 이거 다 누가 만들었어요? 이 아저씨가 만들었어요. 또 보시다시피 어, 정말 그 뛰어난 과학자들의 어, 기본적인 옵션을 하나 갖고 계시죠. 예, 저도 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는데, 예, 이분 정말 천재인 게 지금은 세계 최고의 종이접기 예술가이자 이론가 중 한 명으로 지금은 명성을 떨치고 있으시지만 이분의 원래 그 커리어는 과학자였어요. 심지어 이제 칼텍에서 전기공학 학사를 받으시고 칼텍 맛봤으니까 이제 스탠포드 가서 석사 한번 보시고 아 이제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까 해서 다시 칼텍 돌아와서 박사학위까지 받으신, 전공이 이제 저와 비슷한 어떤 광학 쪽 그리고 반도체 레이저, 광전자 공학 이런 쪽으로 이제 어, 전공을 하셨던 분이시고, 전공을 살려서 실제로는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나사의 그 연구소 중에 또 가장 유명한 연구소가 하나 있죠. 그 패사디나에 있는 제트 추진 연구소 제이피엘, 나사 제이피엘에서 연구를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정말 똑똑하신 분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그 종이접기에 대한 사랑을 잃지 않으시고 그 전공의 연구를 계속 하시면서도 종이접기를 과학적으로 혹은 이제 수학적으로 연구를 해보자 해서 종이접기 기술에 많은 발전을 이룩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이런 정교한 이런 개구리와 이런 잉어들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과학적으로 수학적으로 분석을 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과연 이분이 어떤 짓을 한 것인가. 이천팔 년도인가요? 테드 톡에 나오셔서 어떻게 종이접기가 그 수학적으로 연결이 되는가에 대해서 발표를 하셨는데 거기서 따온 내용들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자세한 내용들은 이제 테드톡을 찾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분이 이제 로버트 제이 랭 박사가 실제로 이거 관련해서 논문도 많이 냈기 때문에 논문 내용들과 이제 테드톡 강연에 나왔던 슬라이드들을 참고해서 보시면 간단합니다. 일단은 내가 종이접기 하고 싶은 대상이 있어. 그죠? 그거를 일단 간단하게 간소화를 해야 돼. 어떻게? 이렇게 트리를 만드는 거야. 일종의 이제 나뭇가지 같은 패턴을 만드는 거죠. 왜냐면은 결국에는 종이를 다 접었을 때 어, 우리한테 필요한 꼬다리가 있을 거 아니야. 꼬다리. 꼬다리가 뭐겠어요? 여기 몸통에 꼬다리, 다리 여덟 개, 그리고 여기 머리에 있는 뿔 두 개, 그리고 머리, 뭐 요 정도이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이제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표시를 하는 거야. 표시를 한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접어야 이런 모양이 나오는지를 찾아내. 수학적으로 찾아내. 그 다음에 이렇게 찾아낸 상태에서 요거 가지고 다리 다 만들고 꼬리 만들고 머리 만들고 요거 이 끝에 이제 뿔 만들고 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요거 그리는 건 쉬워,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종이접기 끝낸 거를 가지고 다리 만들고 이렇게 모양 형상화하는 거 쉬워. <laughs> 근데 여기가 여기, 여기가 문제야. 여기. 여기서 이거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도출해내지? 수학적으로? 요게 문제인 거야. 근데 아, 이 로버트 제이랭 교수가 아주 재밌는 수학적인 패턴을 찾아냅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바퀴벌레인데, 바퀴벌레를 접기 위해서 로버트 제이랭 박사가 이렇게 트리를 만들었겠죠. 그 다음에 다 접어서 펼쳐봤더니 이 꼬다리, 플랩이라고도 하는데 요 꼬다리들에 해당되는 부분이 종이 접었을 때 모이는 지점을 원형을 그리면서 접는 선이 모이더라. 그래서 보시면은 어 머리랑 이 더듬이 두 개, 다리 여섯 개, 꼬리 하니까 요게 지금 몸통이죠. 꼬리, 끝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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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뿔, 여기 머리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종이를 어떻게 접어야 된다? 이렇게 꼬다리를 어 만드는 종이접기를 꼬다리가 여덟 개가 필요하다. 그러면 원을 여덟 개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만 접으면 무조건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수학적으로 발견한, 수학적인 패턴을 발견한 거죠. 그게 논문이 이겁니다. 이것도 지금 뭐예요? 큰 뿔 사슴을 어떻게 접을까? 그래서 이제 큰 뿔 사슴을 똑같이 이제 트리 디자인을 해요. 나뭇가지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해서 뭐 열두 개 정도 되는데 그거를 수학적으로 원형 패턴을 만들어서 그렇게 접는 거죠. 접었더니 완성이 되더라 라는 거예요. 참 쉽죠? <laughs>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접는 패턴을 만드는 수학적인 기법까지는 우리가 지금 다룰 필요는 없어. 예, 다룰 필요는 없어. 중요한 건 뭐다? 수학적인 패턴이 있다라는 거예요. 종이를 접을 때 이렇게 원하는 꼬다리 개수만큼의 원을 종이접기 패턴에 집어넣으면은 우리가 원하는 형상의 종이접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뭐 수학적 패턴으로 결국에는 이 꼬다리에 해당되는 원을 그리는 접힘선을 만들면 된다. 요거까지는 알겠는데, 그래서 그걸 어떻게 접으라는 거야? 라는 분들을 위해서 로버트 제이랭 박사가 뭘 만들었겠습니까? 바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알고리즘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어요. 제타로 티비 교수님 맞아요. 알고리즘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자기 자신을 만들고 싶어. 그럼 뭐가 필요하겠어요? 팔, 다리 두 개씩 해서 이제 네 개, 그리고 꼬리뼈랑 머리에서 뭐 이제 이렇게 해갖고 트리를 그려. 이렇게 트리를 그려. 인간을 졸라맨을 만들어놔. 여기서 로버트 제이랭 박사가 만든 트리메이커라는 소프트웨어를 켜가지고 졸라맨을 여기다 만들어 놓으면은 수학적 알고리즘을 계산을 해갖고 접는 패턴을 만들어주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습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요거는 어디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느냐? 아, 로버트 제이랭 박사의 홈페이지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대상이든 여기서 졸라맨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 소프트웨어를 돌려가지고 이거를 종이접기 패턴을 만들고 프린트를 해서 접으시면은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다. 정말 멋있죠? 그래서 실제로 로버트 제이랭 박사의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본인이 만든 알고리즘으로 개발한 종이접기 패턴이 있습니다. 그거를 실제로 그냥 여러분들이 프린트하셔서 요대로 접으시면은 다양한 <laughs> 대상들을 만드실 수 있고, 다양한 동물들이나 혹은 뭐지 항아리 같은 걸 만드실 수 있고요. 요거를 여러분들이 프린터로 프린트를 해갖고 접으시면은 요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저거 접다 뇌까지 접히겠네. <laughs> 저도 그래서 사실은 접어서 보여드릴까 하다가 이건 내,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또 주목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런 어떤 수학적 알고리즘, 수학적 패턴을 찾음으로써 우리가 정말 이 컴퓨터의 힘을 이용을 해서 더 고급진, 더 복잡한 구조의 종이접기가 가능해졌다라는 거를 과학자들이 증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종이접기 패턴을 어디선가 좀 찾아봤어요. 이 조 나카시마라는 종이접기 예술가가 있는데 이분 유튜브 장난 아닙니다. 이분 유튜브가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새로운 종이접기를 계속해서 개발을 하시는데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막 두세 시간 동안 풀로 <laughs> 유튜브 채널에서 그 색종이 한 장에서 시작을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풀로 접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대로. 그리고 이 사람의 홈페이지가 유튜브 채널 밑에 이제 게시글 링크가 있더라고요. 들어가면은 어 아까 같은 이런 정말 심각한 crease 패턴들도 있고, 그리고 아예 이제 조금 더 우리한테 초보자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이런 매뉴얼 설명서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저희가 좀 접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까지 어, 위대한 과학자 중에 한 명인 로버트 제이랭 박사가 이런 그 수학적인 알고리즘을 발견해서 어떻게 종이 한 장을 이용을 해서 다양하고 복잡한 물체들을 접을 수 있을까, 이거를 이제 과학적으로 발견하지 않았겠습니까? 랭 박사만 한 게 아니고 그동안 많은 어떤 과학자들이 함께 분석을 해서 찾아낸 결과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또 다른 과학자가 한 명이 더 등장을 하는데요. 바로 도쿄대 정말 유명한 교수 중에 한 분이신데 토모히로 타치 교수가 더 놀라운 종이접기 기술을 수학적으로 알고리즘을 찾아냅니다. 그게 뭐냐? 바로 다면체 표면을 가지는 삼 차원 구조를 어떻게 종이접기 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한 수학적인 알고리즘을 찾아내셨어요. 또 crease 패턴이야. <laughs> 야, 이거 봐. 이렇게 접으시면, 여러분들이 <laughs> 이렇게 접으시면은 이렇게 <laughs> 쓰리디 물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쓰리디 물체. <laughs> 네. 야, 이거 진짜 대박이잖아요? 저 이거 보고 진짜 소름 돋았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방법은 뭐냐면 결국엔 삼 차원 구조를 이 다면체 표면을 갖고 있는 어떤 구조로 조금 추상화시킬 수 있잖아요. 추상화를 시키면은 요 다면체 중에 하나인 이 정사각형들 혹은 이제 뭐 삼각형도 될 수도 있고 이 정사각형들을 어떻게 돌출되게 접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수학적 패턴을 발견할 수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이분도 뭐 캐드 툴을 이용해서 쓰리디 구조를 그린 다음에 그거를 가지고 crease 패턴을 만드는, 그러니까 종이접기 패턴을 만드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해서 또 발표를 하십니다. <laughs> 좋은 의미로 끔찍하네. 그리고 이 논문을, 이 연구를 발표하기 위해서 실제로 접은 거예요. <laughs> 대단하지 않아요? 아, 여러분들이 이 논문을 찾아서 요거 그대로 프린트해서 또 접으시면은 아, 여러분들이 이런 삼 차원 구조도 아, 만들 수 있다. 자, 지금 저는 채팅창에서 교수님 한 분의 놀라운 채팅 댓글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수연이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남겨주셨는데요. 아니, 투디로 접는 것도 되고 쓰리디로 접는 것도 되는데 포디는 안 되나요? <laughs> 사랑이 교수님께서 쓰리디에 암모니아 부으면 포디 가능합니다. <laughs> 야, 놀랐습니다. 그럴 줄 알고 우리 토모히로 타치 교수님이 공동 연구한 연구 논문이 한 달 전에 발표가 됐는데요. 바로 잉크젯 포디 프린팅 기술입니다. <laughs> 지금 보이시죠? 어, 이게 이제 과정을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캐드로 쓰리디 모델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프린팅할 특수 어떤 투디 어떤 프린팅 물질을 만들어요. 종이 같은. 거기다가 잉크젯 유브이 프린팅을 한 다음에 프린팅을 하면 이렇게 이 차원 평면에 어떤 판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프린팅이. 요거를 뜨거운 물 같은 데다가 집어넣으면 모자가 완성이 되는. <laughs> 포디가 뭘 의미하는 거냐? 삼 차원 구조물 플러스 어, 시간이 들어가는 거죠. 얘가 형상이 분명히 존재를 하는데 그 형상을 뜨거운 물에 집어넣음으로써 형상이 드러나는 시간에 따라서, 그래서 포디입니다. 삼 차원 공간 플러스 일 차원의 시간을 합친 포디 프린팅. <laughs> 대단하죠? 그런 연구에 성공을 하는 결과를 보여주셨는데, 아, 사실 아, 이 모자 밖에서 나가서 쓰기 쉽지 않은데 어쨌든 정말 연구적으로 대단하다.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가, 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요, 요 유브이 프린터예요. 일반 프린터는 아닙니다. 유브이 프린터가 쓰였는데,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유브이를 이용을 해서 프린트를 해야 되는 물질들을 썼기 때문이겠죠. 잉크도 유브이 프린터에 맞는 잉크를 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대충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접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딱 봐도 아시겠죠? 여기 이제 가운데 있는 시트 보겠습니까? 요게 이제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은 구부러지는 시트예요. 근데 어디로 구부러지겠어? 여기 뚫린 데에 맞춰서 구부러지겠죠. 그러면 여기는 위로 접히고 여기는 밑으로 접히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어, 사 차원의 어, 유브이 프린팅을 가능하게 한 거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프라이머 같은 경우는 아마 검은색 잉크와 지금 이 시트가 종이가 아니라 아, 특수한 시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달라붙을 수 있는 프라이머가 필요했겠죠. 그래서 프라이머를 이거 다 유브이 프린터로 인쇄한 거예요. 프라이머 먼저 프린트하고 블랙 잉크 프린트하고, 블랙 잉크가 아무래도 이제 구부러지지 않게 고정하는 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좀 두꺼워야 좋겠죠. 그래서 여러 번 코팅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이제 위에 이제 클리어 잉크까지 한 번 더 코팅하는 이런 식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패턴을 어, 이런 유브이 잉크젯 프린팅을 하면은 이런 결과가 나오겠죠. 요거를 뜨거운 물에 집어넣으면 시간에 따라서 삼 차원 구조가 만들어지는, 아, 그런 놀라운 기술을 <laughs> 발견해냈습니다. 예, 대단하죠? 요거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유브이 프린터로 열심히 어, 이 차원 평면에다가 프린팅을 하면 요런 프린트가 완성이 됩니다. 요거를 뜨거운 물에 이 담긴 수조에다 담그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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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그라들기 시작하더니 어, 모자가 만들어지는, 아, 아름 멋있죠? 어, 멋있으죠? 카리스마 있으죠? 카리스마 있으죠? <laughs> 네, 요렇게 만들어졌다. 예. 아까 그 투명 용지가 온도에 의해서 구부러 변형되는 그런 필름이고 거기다 프린트를 한 다음에 아, 뜨거운 물을 부으면 이렇게 아, 꼬부러진다, 뭐 이렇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다양한 아, 물질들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생각해보면은 아, 놀라운 거예요. 이거 이용하면은 어떻게 되겠어? 책가방에다가 프린트된 종이만 이렇게 갖고 있다가 아, 필요할 때 드래곤볼처럼 캡슐 꺼내듯이 딱 꺼내갖고 어, 뜨거운 물에다가 살살살살살살살살살살 하면은 딱 내가 원하는 뭔가 물건이 나오는 제품 개발이 가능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종이 접기가 간단하게 축약해서 말하면 뭐겠습니까? 접고 안 접고, 접고 안 접고, 여기에서 이 종이접기가 탄생하는 거잖아요. 종이를. 그렇다면 프로즌 교수님, 어, 저도 비슷한 아이디어를 생각해 보고 있는데 원터치 텐트를 좀 더 기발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계속해서 새로운 종이접기 아이디어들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어, 이런 디자인 제품들을 만들 수 있겠는데 하는 이야기들을 해볼 거예요. 과연 이 종이접기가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수학적인 알고리즘을 통해서 어디까지 종이접기가 가능한가 이런 것들을 다뤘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 종이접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어떤 걸 해볼 수 있을까, 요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분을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바로 미우라 교로 교수님이라고 어, 도쿄대와 우주과학연구소의 명예교수이시기도 한데, 이 미우라 고료라는 교수님께서 정말 아, 놀라운 종이접기 패턴을 발견했어요. 어, 요거를 이제 미우라 오리라 그러는데, 아까 오리가미의 오리가 뭐겠습니까? 접기라는 일본어죠, 일본어. <laughs> 그래서 미우라 오리 패턴을 발견했는데, 이게 이 접었다 펼쳤다 했을 때 단면적의 차이가 보이십니까? 어마어마하죠. 단면적의 차이가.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응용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우리 미우라 오리 패턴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어떤 거를 생각해 볼 수 있느냐? 정말 작은 면적만 소유하고 있다가 한꺼번에 큰 면적을 만들어야 하는 그런 응용 기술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종이접기 패턴을 이용할 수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고료 미우라 교수님께서 이거를 어느 쪽에다가 응용하면 좋을 것이다 라고 제안을 했냐면, 바로 우주에서 태양광 패널 array를 이런 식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다. 그렇죠. 에이치에스 하솔 교수님께서 태양전지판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죠. 왜냐면 아시다시피 우주 발사체에서 우주선과 위성을 싣고 가는데, 이 전체 우주 발사체에서 실제 우주선과 위성은 아, 요만큼의 <laughs> 면적밖에 안 됩니다. 이 중에 거의 대부분은 발사체 연료예요. 아시다시피 산화제와 연료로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발사를 할 때 요 안에다가 채워가야 돼요. 요 조그만 공간 안에다가 채워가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태양 패널은 뭐다? 큰 면적을 갖고 있을수록 좋단 말이에요. 그렇죠. 큰 면적을 갖고 있어야지 더 많은 면적의 태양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지를 크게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를 실을 수가 없는 거야, 있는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이 미우라 오리 패턴이 아, 이런 데 쓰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 이제 미우라 고료 교수가 실제로 이제 이런 방식의 어떤 접었다 펼칠 수 있는 태양전지 array를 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디자인을 고안을 했고요. 물론 요대로 디자인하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천구백구십오 년에 일본의 작사에서 Space Flyer Unit이라는 위성을 발사할 때 이 디자인, 미우라 오리 디자인 패턴을 참고를 해서 어, 이런 태양전지 array 패널을 실제로 어, 실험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구십오 년에 실제 우주공학에 사용된 예인 거죠. 공간 활용 끝판왕. 그렇죠. 이거 보시면 이제 이런 생각 드시죠? 아, 이런 거 이용해서 원터치 텐트 같은 거 만들면 대박이겠는데? 이제 주머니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는 텐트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는 거야. 아직 아무도 개발하지 않았다? 여러분들이 개발하시면은 어 진짜 대박 텐트 만들 수 있다. 사실 우리 모어 사이언스 스토어에서도 이런 과학기술을 이용한 텐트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피터리 교수님께서 어 사 단 우산, 그렇죠. 사 단 우산이 뭐야? 십 단 우산, 십 단 우산. 이거 주머니에서 집어넣었다가 딱 이제 꺼내갖고 삼십 단 우산 딱 펼쳐. 예, 삼십 단 우산 펼쳐가지고, 야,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 덕분에 우리가 우주선에도 실을 수 있는 태양전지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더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는 아이디어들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나사에서도 이 부분을 주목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연구들이 진행이 되느냐. 나사의 이제 그 제이피엘과 제트 추진 연구소와 그리고 미국 유타주의 브리검영 대학교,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또 세계 최고의 종이접기 전문가 중 한 분이시죠. 로버트 제이랭 박사와 함께 공동 연구를 해서 실제로 이 태양전지판을 가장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는 종이접기 패턴을 개발하는 연구들을 했습니다. 간지 작살이죠. 따. 물론 이거는 이제 미우라 패턴과는 조금 다른 약간 꽃무늬 같은 패턴이긴 하지만 이 조그만 공간 안에서 펼쳤을 때 이만큼 펼쳐질 수 있는, 네, 이런 종이접기 패턴을 만들어서 개발을 한 거예요. 이 나사의 제트 추진연구소가 이걸 더 넘어서 더 놀라운 연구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스타쉐이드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스타쉐이드가 뭐냐면, 자, 장난 아니죠. 이거는 태양전지가 아니에요. 지금 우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위성 같은 데서 발사를 시켜서 펼쳐버려. 이거 요게 패턴, 패턴인데 왜 이게 필요하냐면 우리가 이제 막 은하계 밖에 있는 다른 은하에 있는 또 다른 지구들을 찾는 연구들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죠? 태양계 비슷한 공간을 우주에서 많이 찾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바깥에서 태양계를 보면 어떻겠어요? 이 태양의 빛 때문에 지구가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사진을 찍으려 그러면 태양에서 나오는 빛이 너무 세기 때문에 지구를 찾는 게 힘들어 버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사진 촬영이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대부분 이제 그 뿜어져 나오는 스펙트럼을 분석을 하는 형태로 지구를 찾고 있죠. 근데 우리는 실제 사진을 찍고 싶잖아. 그러니까 이 태양의 역할을 하고 있는 항성의 빛을 차단하면서 사진을 찍어야 돼. 그래야지 주변에 있는 행성들을 찍을 수 있어. 그렇죠. <laughs> 슈케이 교수님. 아, 스페이스 파라솔. 그렇습니다. 사진 촬영용 스페이스 파라솔을 만든 겁니다. <laughs> 예. 그런 거로 만들 수 있다. 왜냐면 이런 그 항성 가림막을 만들려면은 엄청 큰 가림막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어떻게 실어? 유일한 방법은 뭐다? 바로 종이접기 패턴에 있다. 예. 네, 그리고 또 우주 응용 다른 거 하나 또 그냥 간단하게 살펴보면 당연하게 어떻게 보면 이 제임스 웹도 아, 종이접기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종이접기가 단순히 그냥 장난감이 아니라 정말 과학기술에서 이제는 빼놓을 수 없는 기술 중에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우주 기술에만 쓰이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교수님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아, 종이접기를 이용을 해갖고 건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난 이거 누군가는 성공할 거라고 봐. 호이포이 캡슐! <laughs> 예, 이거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이런 호이포이 캡슐까지는 아니지만 이 종이접기를 이용을 해서 건축에 활용하는 이런 연구들도 많이 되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례를 볼 수 있다면 이런 거겠죠. 바로 아랍에미리트의 수도죠. 예, 아부다비에 실제로 이런 타워 건물이 만들어졌는데 알바하르 타워입니다. 알바하르 타워. 이 타워 건물의 유리창 부분이 종이접기 패턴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 강렬한 태양이 비춰질 때 내부 온도가 엄청 뜨거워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태양빛에 맞춰서 가려주면 좋은데 이걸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그리고 좀 더 예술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을까? 해서 이 건축가들이 이 종이접기 패턴을 실제로 이 아부다비에 있는 타워에다가 응용을 한 겁니다. 쩔죠? 나 이거 진짜 그냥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아름다워. <laughs> 벤츠의 기술력인 거. 아, 이거 마크가 좀 약간 벤츠 <laughs> 비슷한데. 그래서 태양이 직사광선이 들어오는 곳을 이렇게 차양막을 만들어주고 태양빛이 직접적으로 안 들어온 데는 뚫어주는, 아, 이런 이런 기술이 실제로 접목이 된 건축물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가변형 태양광 차단 시스템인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캐나다 멜버른 스쿨 오브 디자인이라는 곳에서 이런 아이디어도 제안했어요. 이제 종이접기 미우라 패턴이죠. 그걸 이용해서 접었다가 펼칠 수 있는 어떤 이제 건축 공간의 음향 반응을 제어할 수 있는 음향 제어판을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건축 디자인으로 만들 수 있다. 예, 라는 거를 또 이제 캐나다의 연구진들이 개발을 했죠. 예, 그래서 또 이거는 이제 전기적으로 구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놔갖고 실제 천장에다가 달아놓고 어, 접었다가 펼쳤다가 하면서 일종의 이제 어, 방음부스 재질과 같은, 예, 그렇죠. 그런 이제 어떤 반향판을 만든 거죠. 반향판. 그런 기술로도 이 오리가미가, 종이접기가 응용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이거 보고 또 놀랐어요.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어떤 과학자가, 봐봐, 이런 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laughs> 무엇을 만들었냐? 바로 카약. 카약을 만들 수 있는 종이접기 가방을 만들었어요. 요거 실제로 판매를 하는 건데 <laughs> 이거를 개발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는 유씨 버클리의 건축 그 석사학위를 취득했던 윌리스라는 과학자가 어, 오루카약이라는 제품을 만들었어요. <laughs> 그래서 실제로 어, 가방처럼 접어서 들고 다녀서 강이나 계곡 같은 데 가서 펼쳐가지고 탈 수 있는 카약을 만드는, 아 이거 진짜 기발하지 않습니까? 오리가미를 이용한 건축 기술, 그리고 오리가미를 이용한 우주 기술까지 봤는데, 사실 접었다 펼칠 수 있으면 우리가 어떤 것까지 해볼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걸 이용해서 효율적인 로봇을 개발할 수도 있겠죠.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안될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